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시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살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왕의 술관원은 권력에 가장 가까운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느헤미야가 그 자리에 있었죠. 하지만 그는 권력의 중심에서 자신의 성공을 바라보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멀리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성읍을 생각하며 마음이 무너져 있던 사람이었죠. 개인적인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근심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느헤미야 이 장 이 절에서 말합니다. 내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니 왕이 물었다는 것입니다. 왕 앞에서 근심을 띠는 것은 금기였습니다. 왕의 기분을 해치는 일은 죽음까지 초래할 수 있는 죄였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근심을 사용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슬픔, 하나님을 위한 탄식을 품을 때 하나님은 그 마음도 하나님의 일로 초대하는 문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것이죠. 왕이 물었습니다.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바로 그 순간에 느헤미야는 왕을 올려다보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올려다봅니다. 왕에게 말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를 먼저 했다고 했어요. 짧은 기도, 숨처럼 짧은 기도였지만 그 기도는 민족의 역사를 바꾸는 기도가 되었지요. 시인 라이너 마리아 릴케는 이렇게 말합니다. 삶의 진짜 질문은 고요 속에서 형체를 드러낸다. 느헤미야, 느헤미야에게 그 고요함은 왕과의 대화 한복판에 있었습니다. 그는 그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 뒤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식하고 있었죠. 기도하는 사람은 같은 현실을 보면서도 다른 시야를 가진 사람입니다. 예루살렘에 머물 기간, 재건할 대상, 산림 관리자의 이름, 통행을 위한 조서까지 사실 느헤미야는 미리 다 생각해 놓고 있었던 겁니다. 기도는 현실을 회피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욱 구체적으로 현실을 준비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응답을 신뢰할수록 더 세밀하게 움직이게 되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런 장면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나야 하는 자리, 말 한마디로 관계가 달라질 수도 있는 순간, 내가 움직여야 할지 멈춰야 할지 판단해야 하는 갈림길에서 그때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손길을 느끼죠. 바로 모든 상황 뒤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현실의 대화 안에서 하나님과 눈을 맞출 수 있는 사람, 사람과 말을 주고받는 중에도 하나님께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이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처럼 왕 앞에 서 있을 수도 있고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여야 하는 자리에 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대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한미 간의 관세 협상에 관련된 자세한 인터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트럼프 장관이 터프한 협상가라고 했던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 이야기인데요. 에이펙 때 협상이 진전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깊은 갈등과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죠. 그리고 그날 아침에 김정관 장관은 평소의 습관대로 성경을 펴서 읽었는데 그것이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이었다고 합니다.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때 머릿속에 스치는 생각이 만일 이 협상이 깨지는 상황이 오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러, 어, 러트닉 장관에게 메시지 관리 차원에서 언론에게 어, 이렇게 최소한 이렇게 언론에게 말을 맞추자고 했답니다. 그동안 협상을 잘 해왔으니 앞으로 협상을 잘 해나가자, 이런 취지의 공통 의견을 내자는 것이었죠. 즉 에이펙 때 오해가 될 만한 메시지를 내지 말아달라는 메시지를 러트닉 장관에게 김정관 장관이 보낸 거죠. 그런데 한 시간 뒤 전혀 뜻밖의 대답이 왔다고 하죠. 그동안 얘기했던 한국 측 의견대로 협상을 체결하자라는 답이 왔다는 겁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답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미국 측 상황을 들어보니 자신이 보낸 문자를 미국에서는 한국 측의 최후 통첩으로 인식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민 중에 그렇게 한국 측의 요구를 들어주기로 했다는 것이죠. 한미 관세 협상 상황 뒤에서도 말씀과 기도를 붙들고 있는 사람 편에 하나님이 계셨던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상황들 뒤에서 그 모든 상황들을 보시고 대화들과 우리의 반응들을 응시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들이 눈에 보이는 대로 일어난 것 같지만 실들은 보이지 않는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연결되어 밖으로 드러나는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당한 모든 상황 뒤에 계시는 하나님의 눈을 응시하며 오늘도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대화의 순간마다, 선택의 순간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주님께 호흡하듯 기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렇게 걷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 찾아오는 새벽 기도에서 뵙겠습니다.